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아멘.
한 번 더 해야 돼요. 한 번 하면 한 번 더 해야 돼요.
한 번 더 해야 된다는데요?
예, 예.
한국
예, 예.
뭐. 거기는 가사고 뒤에가 이름, 제목. 네. 응.
이거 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
몇 번이에요, 거기?
1713.
1, 7, 1, 3.
13.
아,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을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 꿈나무 세 사람, 우리 채민이, 수민이, 준영이 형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찬양 하나 할까요, 우리도? 1019. 험한 세상 길 나 홀로 가도 않으오. 비바람 속을 나 홀로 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 뜻 따라 나가는 길에 두렵지 않아. 모든 시련이 내게 닥쳐도 놀라지 않으오. 불같은 날이 대적해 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하늘 불말과 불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시니 말씀 외치며 증거하는 길 두렵지 않아. 주를 위하여 고난당해도 낙심치 않으오. 주 이름으로 죽음당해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사자 불속과 불물무에서 함께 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부르심 받아 나서는 이 몸 두렵지 않아. 아멘. 오늘은 우리의 하늘 장막과 우리 육신의 땅의 장막, 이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5장 1절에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집이라는 건 현재 우리의 육체를 말하는 것이에요. 인간의 육체를 천막집에 비유하는 것은 인간의 육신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낡은 천막이 해체되듯이 우리의 육신도 늙고 병들어서 노쇠해지면 나중에 죽음으로써 썩어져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라는 것은 성도에 있는 제 신발 높은 신발 신었어. <laughs> 넘어지면 저 발목 다칠 텐데.
목사님 신랑 신앙생활 하게 되네.
우리 교회가 개척교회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laughs>
<laughs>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라는 것은 성도들이 나중에 천국에 갔을 때 그곳에, 그러니까는 우리가 부활체를 입고 들어갈 수 있는 곳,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영과 육이 함께 구원받는 완전한 구원이라는 것이죠. 성도의 죽음은 더럽고 유한한 육체를 벗고 거룩하고 영원한 새 육체를 입어서 영과 육이 함께 영원한 구원에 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육체가 장차 그리스도 재림 때에 우리의 육체가 부활함으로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까지 우리는 영혼만이, 그러니까 우리 육체가, 우리 영혼이 육체를 만날 때까지 우리는 천국에 우선 영혼만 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죽음에 대하여 불신자들과 달리 소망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죽게 되면 나중에 천국에 가잖아요. 그렇죠? 천국에 가고, 그리고 또 그것은 우리가 새 육체, 하나님이 주실 그 부활체를 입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쳐야 할 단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이 죽어도 이렇게 너무나 슬퍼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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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곳에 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참 우리가 슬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 2절에 보면 그렇게 했어요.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한다고 그랬어요. 하늘로부터 오는 그 처소를 덧입기를 소망한다고 말하고요. 3절에서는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벗은 자라는 것은 죽어서 육체와 영혼이 분리된 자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바울은 현재의 몸을 입은 상태에서 주의 재림을 맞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러니까는 바울은 그 고린도 교인들이 그 당시에 무엇을 믿었냐면 이원론을 믿었어요. 그러니까는 그 육체는 악한 것이고 영은 거룩한 것이다. 그러니까 육체는 함부로 막 해도 된다. 이런 이원론적인 신앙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영만 순수하면 된다고 그래갖고 육체를 그냥 막 함부로 막 놀렸습니다. 막 죄 짓는데도 사용하고, 그리고 막 육체를 막 자기가 자기 육체를 막 괴롭히고 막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것은 아니다. 니네 육체도 소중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그날이 우리가 새로운 육체를 입기까지는 하나님의 영을 담는 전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체, 그러니까 하나님 자기가 죽지 않고 하나님이 재림하심으로써 고린도 교회에서 그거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거를 보게 하여 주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항상 바울은 살아서 주님의 재림을 만나서 자기가 정말 거기서 그 변화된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그 교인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래갖고 봐라, 이것이 참 믿음이고 이것이 실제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사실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아무리 내세를 소망한다고 그래도 죽음은 두려운 거예요. 그렇죠? 아픔인 거죠. 근데 저는 솔직히 두렵지는 않는데 뭐가 두려운 거냐면 죽기까지 그 고통이 저는 <laughs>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누워 있다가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들어가야지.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것이 되기를 <laughs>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내가 잠자다가 일어났는데 보니까 하늘집이야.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육체의 고통 없이 아픔 없이 그냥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러다가 눈 떴을 적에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성경도 사망을 우리의 최후의 원수라고 말하는 것은 그 죽을 때 그 고통이 무서운 것이죠. 우리 생전에 주님이 재림하기를 우리는 소원해야겠죠. 그렇죠? 그러시길 바랍니다. 거기 5절에 보면 그렇게 되었어요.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이 부활할 거라는 것을 그러니까 증거해 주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 안에다 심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럼 성령이 어떻게 우리에게 보증이 돼? 그게 첫 번째는요. 성령께서도 생명의 원천이라는 것입니다. 생명, 우리 이 땅에 처음에 빛이 있어라. 그리고 빛이 있고, 그리고 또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 성령도 그곳에 있었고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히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성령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 사역에 동참하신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둘째로는 뭐냐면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소망이 되신 것은, 첫 열매가 되신 것은 성령님에 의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그 성령이 우리도 나중에 다시 살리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성령을 우리에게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부활의 확신을 갖도록 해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은 우리의 영을 거듭나게 하시고 또한 자녀로 증거하시며 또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심으로 우리를 부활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에 합당한 자라는 걸 성령이 우리 안에서 증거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성도들은 주와 따로 거하여도 항상 함께 있는 거니까 담대히 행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6절에 보면 그렇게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육체를 입고 사는 한은 그리스도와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육체로부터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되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육체를 갖고 있는 한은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떨어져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떨어져 있어도 그것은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첫째로는 주님께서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요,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세요. 그렇죠? 그래서 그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거기 마가복음 18장 20절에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영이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둘째로는 주님께서 비록 우리와 거처를 달리하시더라도 우리를 위하여서 늘 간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차마 기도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때로는 우리가 주님 곁을 떠나서, 우리가 주님 곁을 떠나게 되면 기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는 정말로 그 그리스도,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탄식하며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주와 따로 거해도 우리는 주와 함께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자녀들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우리 채미 수민이가 예쁘잖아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어때요? 수민이가 주일날만 와요. 그쵸? 그래도 어느 때는 수민이가 보고 싶으면 어때요? 우리 생각이 수민이한테 가 있잖아. 그쵸? 그러면 어때요? 수민이하고 하나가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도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보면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요 주님을 본다고 그래도 솔직히 희미하잖아요. 그렇죠? 정말로 주님이 계시는 건가? 정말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나? 이렇게 의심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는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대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됐을 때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으로 행하는 것일까? 여기에 보면은 너희가 믿음으로 행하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으로 행하는 것일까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보며 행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보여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것이에요. 도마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안 믿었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예수님이 도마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는 보는 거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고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항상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안 보고 믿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이죠. 그렇죠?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되느냐 하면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일날마다 여기에 왜 앉아 있습니까? 그렇죠? 하늘나라 그 영광을 바라보고 앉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가 봉사하고 정말 우리 이번에 토요일날 우리가 어디 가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금요일날 늦게까지 청소했어요. 그 왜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우리가 의의 면류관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지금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뭘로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걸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믿음을 행함으로 보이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보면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늘나라에 있는 여러분의 것은요 영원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많이 쌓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늘에 있는 우리 기업이 있음을 믿는 것, 이것이 곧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 주님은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사람들에게 천사를 이렇게 보내주셔서 각 사람마다 천사가 다 있어요. 한 사람이 하나가 있든 둘이 있든 열이 있든 다 천사가 있습니다. 그 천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우리의 일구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무도 없을 때 내가 청소한 거, 아무도 없을 때 내가 기도하고 말씀 본 거, 그리고 또 우리가 속으로 어떻게 주님을 생각하는가, 이 모든 것을 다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보든지 보지 않든지 주님과 이웃을 위하여 올바로 살 수 있을 것뿐만 아니라 환난과 시련 가운데에도 담대히 행할 수 있는 이유가 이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시련이 와도, 그쵸? 그 시련을 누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 천사를 통해서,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 시련으로부터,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실 거라는 것을 우리를 믿는 거죠. 그쵸? 보지 않고 믿는 것이죠. 어떤 환난과 고난이 닥쳐와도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며 보호하신다고 믿는 것이 곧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의 사랑이야말로 우리들의 삶의 원동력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정말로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심판을 유념하고 사는 것이 믿음으로 행하며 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이 세상에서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나중에 하나님 심판대에 서잖아요. 하나님 심판대에 섰을 때 믿지 않는 자들은요, 그 심판대에서 다 영원한 불구덩이로 떨어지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원한 그 상벌의 나라로 간다는 것, 영광의 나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은 현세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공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며 실제하는 것이기에 우리는 늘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사람들에게 조금씩 손해보면서도 그냥 우리가 물러나고 그럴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이 내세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8절에 보면은 바울은 죽어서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몸을 떠난다는 것은 죽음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바울은 왜 이렇게 죽기를 원했을까요? 왜 이렇게 죽어서 하나님 앞으로 가기를 원했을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우선 너무나 어쩌면 그 바울이 처해져 있는 그 상황이 고통스러웠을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정말로 매도 엄청 많이 맞고요. 정말로 사람들로부터 돌팔매질도 엄청 많이 당하고요. 그리고 복음을 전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정말로 모진 고난을 많이 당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었기 때문에 어쩌면 죽음을 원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러한 편지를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바울은 그 3층층까지 갔다 그 천국까지 갔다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천국의 호화로움과 그 천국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이 세상의 삶에 대한 애착이나 미련이 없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는 복음을 전파하라는 하나님의 그 사명 때문에 이 세상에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래서 빨리 사명을 다 수행하고 빨리 죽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모르고 세상을 사는 불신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왜? 죽으면 지옥 가야 되니까. 오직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만을 사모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사모하고 권력을 사모해요. 그들은. 그렇죠? 우리도 바울처럼 죽음을 초월하여 주님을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주를 보고 천국 영광을 보는 참된 신앙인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거기 10절에 보면 우리는 모두 종말론적인 심판을 봐야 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드러나서 각각 선악간에 그 행한 것을 다 이제 판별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을 때에는요, 내가 죄를 짓고선도 그 죄를요 드러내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내가 말을 안 하면 되고요. 내가요 안 한 것처럼 하면 돼요. 그렇죠? 근데요, 하나님 심판대 앞에 가게 되면은요, 혀가 나와서 저절로 자기가 다 말한대요. 나는 감추고 싶은데 내 혀가 살아있는 것처럼 다 말한대요. 여러분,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종말론적인 그런 심판을 남겨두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심판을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 심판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심판을 받는다는 말은 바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말과 약간 모순이가, 우리가 아무리 행함을 정말 우리가 아무리 악한 행동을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그것을 믿고 우리가 있으면 우리는 의롭게 된다고 바울은 항상 얘기하고 또 나도 강대상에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것은 행함이라는 것은 그 믿음의 원리에 반영된 인간, 그러니까는 우리 아까 내가 아침에도 말했지만 그렇게 해서 믿음의 반열에 들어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과 우리가 싸워서 그것과 우리가 이기는 쪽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그 행함으로 보인다는 것은 그거를 말하는 것이에요. 총괄적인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육신의 그 행함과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 승리해야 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기뻐하는 것을 따라서 우리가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러니까 뭐 그게 한 번에 그냥 짠 하고 바뀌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근데 사람은 항상 연약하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성화되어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차츰차츰 조금씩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여기서 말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이것이 그리스도 중심인지 아닌지 그 심판의 기준이 거기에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힘으로 주님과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힘쓰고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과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는 종말론적 신앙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 보고 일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바울과 같은 우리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비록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지금 눈앞에 보이지는 않아도 우리가 그거를 믿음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안 기뻐하시는 건지, 또한 우리의 생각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인지 안 기뻐하시는 생각인지 이걸 항상 우리는 염두에 두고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생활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항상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과 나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 행동하고 그리고 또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주님이 바라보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항상 무던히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것과 함께 싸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생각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